어, 아, 지금 아침 여섯 시 다 돼갑니다. 와, 오늘은 아직도 달이 있고 지금까지 날 중에 가장 좋은 날이야. 어제 밤에 잠깐 일어났는데 하늘에 달이랑 별이 보이더라고요. 조금 있으면 해가 뜰 건데 그나마 이게 가장 좋은 날씨다 오늘. 저기가 어퍼 촘롬이고 위에 촘롬이고 저기가 아래 촘롬이었던 것 같아요. 저기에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왔던 거고요. 여기를 생각 못했네요. 저기 지금 마차푸차레 보입니다. 저기가 마차푸차레입니다. 마차푸차레는 저기가 마차푸차레고 육천구백구십칠 미터입니다. 지금 요렇게 바로 여기가 마르디말 그 코스라네요. 마르디말은 이 산 능선 따라간다고 그랬는데 여기가 지금 마르디말 패스고 저기 위에 그 마차푸차를 볼 수 있는 딱 그렇다네. 아침 준비 중. How can I call her? Owner or
Nepali people call the Bahini.
아, 보이니?
Bahini is small sister.
For you, 보이니. How about older sister?
Didi.
Didi, Dai, Didi. 오케이, 오케이. 여기 우리 시암 다이, 어, 시암이 큰형, 딜 다이, 딜 작은 형.
गाली आउँछ।
<laughs> 여기 how to say small, 어?
Deepak भाइ। Deepak भाइ।
디팍 바이? 디팍 바이. 우리 디팍이 동생.
एमजे दाई।
디팍이 동생.
एमजे दाई।
아, 아. <laughs> 자, 오늘 아침은 이거 볶음밥하고 샐러드 주문했고요. 오늘 천이백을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커피를 또 주문했습니다. 카페 어제 늦게 중국 사람들 왔는데 한 일곱 명 왔거든요. 너무 시끄러워. 자, 밥양이 너무 많으니까 디팍 바이한테 밥을 좀 주고.
没有，我那时候也直接穿在运动内衣加开。
那你们都离我远一点。
没有，他不
Too many for me.
我想让你说完赶紧走啊。
깨끗이 비우기.
改成超轻装。
전체적으로 간도 잘 맞고 좋아요. 밥 먹는 게 너무 시끄러워서 그렇지.
这个，因为它它那个的话，上上坡我觉得是最那个的，下下坡很快，下坡这个这个这个就下去了。
학생 때 중국에서 한 구 개월 있었지만 제발 말하는데 소리 좀 안 질렀으면 좋겠다. 꼭 그 중에 한 명은 그냥 말하는데 소리를 지르면서 말해. 아침 식사 끝. 자, 행복한 정산의 시간.
我我
삼팔공공.
Three five zero zero.
오케이.
Three five zero zero लेख्नु।
पैँतिस सय दिए हुन्छ। थर्मस भन्ने छुट्टै छ।
디디, thank you, धन्यवाद. All food is good. 응.
Thank you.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삼십일이고요. 현재 시각 여덟 시. 시누와에서 데우랄리까지 올라갑니다. 어, 로어 시누와라서 이천백 미터 정도 되고, 어, 데우랄리가 삼천이백이니까 천백 미터 올라, 올라가야 됩니다. 시누와 도반 뱀부, right? 시누와 도반 뱀부?
Sinuwa, bamboo,
어. 아, 시누와 뱀부 도반 히말라야 데우랄리, 이렇게 이 마을들을 거쳐서 가고, 트레킹 사 일째인데 사 일째 만에 날이 좋아졌습니다. 아침에 마차푸차리가 좀 보이기도 했고요. 아침부터 해가 져서 지금 햇빛 가리기를 했습니다. 오늘은 좀 많이 더울 것 같아. 중요한 건 아침 먹고 화장실을 해결을 못했어. 그래서 좀 힘들 것 같아. 이분들은 롯지까지 물자 수송하시는 분들, 어, 지게꾼들, 안에 뭐 야채랑 과자랑 이것저것 다 들었어요. 아씨, 안되겠다. 덥다. 차게 벗고 가겠다.
어,
길 좁은 곳도 있고 완전 똥밭이야, 똥밭. 이제 가다 보면 이게 똥인지 흙인지 분간이 안 되는 경우도 많아요. 지금 여기 있는 딱 여기 똥이랑 흙이랑 다 버벅대서 다져진 거야. 나 똥 안 밟았다 할 게 아니라 그냥 흙길 가도 여러분들은 똥을 밟고 있는 겁니다. <laughs> 엄마 사랑 애기 손에 이 녀석들이 똥 다 싸놨구나, 씨. 저기에 마차푸차레 보였었거든요, 아침에. 근데 벌써 구름에 가려졌습니다. 시시각각 아주 변해. 근데 보통 아침에 확 보였다가 구름 한번 끼면은 그 다음에 다시 나타나는 경우는 좀 드물어요. 오전에는 잘 보여주다가 한 점심 지나고 아니면 열한 시 정도 넘으면 바로 가려져 버리, 가려져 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아침 일찍 출발한 이유는 그렇게 구름에 안 가려진 산을 보기 위한 것도 있고, 오후가 되면은 또 막 갑자기 비가 오고 이런 경우도 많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출발하는 게 좋습니다. 오늘 코스가 데우랄리까지 맵스미상, 맵스미상에 십이 킬로미터 올라간다고 돼 있거든요. 고도는 천이백으로 올라가고, 그러면은, 어, 한라산 관음사 코스가 해발 육백에서 천구백까지 한 천삼백 정도 올라가는 거거든요. 거리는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한 팔 킬로미터? 이게 되는 것 같은데, 한라산 관음사 코스나 성판악 코스를 올라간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고도는, 어, 한라산이 천구백 정도 되고, 아, 데우랄리가 삼천이백이기 때문에 그건 좀 다르긴 하지만 천백 미터를 길고 완만하게 올라가는 그런 코스입니다. 여기 지게꾼들도 오늘 데우랄리까지 갔다가 다시 내려온대요. 놔두고. 계속 이제 오르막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히말라야를 위해 준비한 신상 코오롱 자켓을 입었습니다. 항상 그 녹색 코오롱 자켓을 입다가 컬러의 변화를 주고, 그 다음에 이 자켓을 계속 찌면했었는데 할인가로 나왔더라고요. 코오롱 할인 잘 안 하는데 할인가 나, 할인가로 나와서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저는 뭐 순례길도 그렇지만 트레킹 걷고 산에 갈 때는 이렇게 조끼를 입거든요. 낚시하냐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 이게 편해요. 여러가지 액세서리를 넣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가방 안 열어도 되잖아요. 여기에다가 지금 핸드폰, 여기다가 카메라 넣고, 여기다가 고프로 넣어놓고, 여기다가 여기 또 앞주머니에 아, 배터리 같은 거 넣어놓고, 여기도 적당한 거 뭐 이런 거 넣어놓고, 그러면 걸으면서도 바로 번호 꺼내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조끼를 입는 걸 선호하는데, 그렇게 가는 분들은 거의 못 봤다. 삼십 분 걸었는데 일 킬로미터 왔습니다. 고도는 지금 한 이백 미터 정도 올라갔고요. 잠시 쉬다 갑니다. 미안해, 내 짐이 너무 많아서. 우리가 데우랄리 갔다가 에이비씨 갔다가 다시 시누와까지 내려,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 이틀 동안 안 쓰는 짐 같은 거는 좀 뺐어요. 가이드 가면 큰 가방에 내 짐만 있는 게 아니야. 내 짐도 있고 여기 위쪽에는 가이드 디팍 거 짐이 있거든요. 큰 건 아니야. 본인들도 최소한의 뭐 그런 건 필요하니까. 그래서 큰 가방을 가져오시거나 아니면 윈드폴에서 큰 가방을 대여를 하시는 게 좋은 게, 가이드 짐도 따로 있어야 되니까. 만약에 본인 짐이 다 차버리고 가이드 짐을 넣을 공간이 없다 그러면 여기에다가 가이드 가방을 붙인 다음에 끈으로 묶고 그렇게 가는 경우도 있고, 앞에다가 가방을 메고 가는 경우도 있어요. 디팍이 요렇게 하면서 가더라고요. 처음에 요거 새끼손 요게 뭔지 몰랐어. 근데 이게 소변, 소변 보러 간다는 거야. 처음에 새끼손을 딱 나한테 보여주길래 뭐 what? 이랬거든요. 근데 이거는 나 소변 보러 가 이런 뜻입니다. 새끼손가락 이렇게 하는 거는. 이제 여기가 시누와 다 온 것 같고, 반부까지 한 시간 반, 도반까지 세 시간 걸린답니다. 여기가 리얼 시누와 같아요. 아직 진짜 시누와도 안 왔네. 여기 보면 대략적인 시간이 나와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시누와하고 반부까지 두 시간, 그리고 반부에서 한 시간, 히말라야까지 한 시간 반, 한 다섯 시간, 여섯 시간 가야 된다는 거네. 다시 저기 마차푸차레와 안나푸르나 저쪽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갑자기 아까 구름으로 다 가렸더니. 오늘 트레킹 사 일차인데 아, 한국 분이 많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없었고, 어제 저희 롯지에 에이비씨, 에이비씨에서 내려오신 분이 있었고, 그 다음에 윈드폴에서 만난 혼자 한 이십오 리터 가방 메고 아, 혼자 에이비씨 갔다 오신 분이 있었거든요. 가이드 없이. 그분은 완전 몸에 열이 많은 슈퍼 태양인인가 봐. 그래서 에이비씨도 요즘 생각보다 안 춥다고 하는데, 어, 에이비씨에서도 다행히 혼자 싱글룸 쓸 수 있어서 창문 열고 잤대요. 더워서. 패딩, 파카 이런 것도 없어. 그냥 얇은 티 한 장에 얇은 가디건 그거 하나 입고 가시는데 이십오 리터 이 정도 되는 그 가방도 너무 무거웠다고 짐 더 뺄 수 있었는데 괜히 들고 왔다고 이러면서 이제 그런 분들을 굳이 따라할 필요는 없는 거고, 생각보다 지금 한국 분들은 많이 안 보이시고 중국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어제 오늘 숙소에서 계속 시끄럽게 떠들었던 중국 사람들 그렇고, 지금 드문드문 계속 중국 사람, 중국 사람들 많이 보여요.
यहाँदेखि हिँड्नुको।
지금은 계속 산 사면을 따라서 걸어가고 있고, 어디부터더라? 아무튼 일정 구간 이상 넘 올라가면 아, 산과 산 사이 계곡, 그러니까 V자 형태의 아래 지점을 또 걷게 됩니다. 마르디말은 반대로 산 능선을 따라 거꾸로 뒤집어진 V의 제일 위 꼭지점, 그 길을 따라 마르디말을 걷기 때문에 view가 훨씬 좋다고 그래요. 원래 구름이 없었으면 이쪽에 마차푸차레가 있을 건데.
बजारैमा एकादशी बजारैमा रोटी थालमा एकादशी बजारैमा।
So say it, how to call me?
형, 형.
Not 오빠.
나 오빠.
아.
For you.
아. You forgot. <laughs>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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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형, 형.
See you.
형, 형.
형. 오케이. 오케이. 아, 아, 대나무가 있구나. 아, 그래서 bamboo인가? This is bamboo because lots of bamboo is here. 아, 야, 씨. Crazy, crazy. Uh, so porter don't pay to lodge?
They pay the laundry three months.
Oh, really? But they got paid so small. Oh my god. You think one thousand five hundred rupee, kind of? But they have to pay uh, every day. What, what, what?
Science.
Science teacher. Ah, your wife science teacher. How much the, her salary normally? Her salary around two hundred dollars?
Yeah, two hundred dollars.
Because she, your wife is teacher, so the salary is a little bit higher than normal?
Compared to the whom?
Normal maybe working restaurant thing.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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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How about banker and doctor? Yeah, also they are.
<coughs> That is very high, obviously.
Yeah, yeah, yeah. Mm-hmm. So anyway, teacher is just kind of middle, middle salary.
Yeah, yeah, middle salary.
Uh,
Yeah, we can rest. Can we rest here?
yeah, yeah, that's okay. Remember, remember? 형, 형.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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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니
पहिले हामी नाच्थ्यौँ खेल्थ्यौँ।
이게 약간 유명하기도 하고 오래된 노래래요. 우리 같으면 뭐 남행열차? 예, 십 년 전에 사월 말 정도에 왔고 시월 초에 왔구나. 벌써 십 년 전이긴 하지만 지금 비교하면 그때도 아무튼 시월 달도 시즌일 거거든요. 지금도 아무튼 시즌이에요. 삼월 말 사월 초. 근데 trekker들이 한 두 배는 많은 것 같아요. 와, 그때 제 느낌이 이 정도는 아니었어요. 그냥 걸어도 그냥 좀 한산한 느낌? 그리고 롯지도 사람들 붐비지 않고 되게 조용하게 잘 지냈었거든요. 지금은 이렇게 길도 붐비고 롯지도 붐비고 첫날, 둘째 날, 셋째 날 어제까지 롯지에 방이 없어서 미리 예약을 해야 되고 뭐 갔다가 다른 데로 가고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여행자들이 많아진 거는 체감하는데, 근데 코로나 전보다는 이게 살짝 적은 편이래요. 그러면 코로나 전에는 얼마나, 얼마나 많았다는 거야. Also, we, we use a wife. So 제 와이프는 선생님입니다.
예, 제 와이프는
And 과학 선생님입니다.
입니다.
You're right. 아, forty, forty-five dollars for
No, no, forty-five or thirty-five around.
어, around, around.
In Nepali, I pay four thousand rupees.
어, four thousand rupee for Korean test.
Yeah, yeah,
Uh, only one time a year.
yeah. One time in a year. And when I pass exam, then I I have another options to go Korea. Uh, before going Korea, I continue this job as a guide.
So you have to wait after, after pass the exam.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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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I have to wait some uh, some time.
Uh, because yeah,
We cannot say how much. I I have to pay, wait some time.
you cannot go Korea directly, right?
Right? No.
Some Korean manufacturer, some plants and some, uh, how to say, owner, 어, 사장님, uh, should call, uh, select you.
사장님, 사장님, yeah. Yeah, 사장님 select us. Yeah, he send us visa and go.
여기가 이천백사십오 미터 밤부가 다 왔나? 밤부가 왜 밤부냐면 대나무가 많아서. 신화에서 출발해서 지금 두 시간 정도 왔고요. 밤부에 왔습니다. 고도는 이천삼백 정도 됩니다. 두 시간 걸린다고 했는데 딱 맞네. 안내판에 나와 있는 시간들 나름 정확합니다. 아이고 힘들어라. 여기 봐. 여기도 롯지들이 많이 있습니다. 쉬는 타임은 가이드랑 알아서 결정하면 되는데, 그냥 가이드가 쉬자고 하면 쉬면 되는 거예요. 아, 뱀부까지 지금 두 시간 걸려서 왔고, 이제 뱀부에서 도반까지 한 시간 반 정도 가면 됩니다. 가서 거기서 점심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와, 씨. 뱀부 여기도 멋있다. 이렇게 대나무가 많습니다. 그래서 아, 뱀부. 잠시 또 쉬는 시간. 그래도 생각보다는 좀 빨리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컨디션도 괜찮고 좀 살짝 배만 고픈 느낌? 좀 전에 저는 초코바 하나 씹었고 지금은 디박 이 초코바를 씹고 있습니다. How to say I'm eating chocolate?
저는 초콜릿 먹고 있어요.
음, 먹고 있어요. Good.
출발 세 시간 반 만에 이천오백 미터 도반에 왔습니다. 그러면은 앞으로 어, 데우랄리 삼천이백 미터까지 칠백 미터를 더 올라가야 돼요. 지금 여기 물이 아주 콸콸콸 나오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 막 돌아가고, 나 저기 위에 보면 이렇게 수로가 있거든요. 물 파이프 같은 게, 어, 길이 말했던 것처럼 전기 만드는 그거 같아요. 고산지대라 전기를 위까지 당길 수가 없으니까 높은 지대에서 낙차를 이용해서 전기를 만들고 있습니다. 와, 진짜. 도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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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다운 저 마을 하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요놈 새끼가 뒤에서 나타나게 또 무섭게. 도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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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점심 먹는 곳. 이 개들은 이 마을 소속이 아닐 수 있어. 막 아랫마을 윗마을 다 다녀. 아주 대단한 녀석들이야. 여기가 아니고 한 이십 분 정도 더 가서 어퍼도반 가서 밥 먹는답니다. 와, 여긴 진짜 시원하네. 아주 그냥 히말라야 물이 콸콸콸 콸콸콸. 아이고, 야, 물은 진짜 좋다. 진짜 맑아 물이. 이거 뭐 지리산이야, 지리산. 아이고 좋다. 지금 한 이십 분 정도 더 가서 어퍼도반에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대다 대다대. 어퍼도반에 롯지가 여기랑 여기 두 개 있어요. 저긴 사람이 너무 많은 것 같아서 여기로 왔습니다. 지금 세 시간 오십 분 왔고 열한 시 사십사 분 고도 이천오백, 거리 팔 킬로미터 왔습니다. 오늘 점심도 치킨 달밧. 오늘은 콜라를 먹겠어요. 와, 그리고 점심 먹는데 막 한 시간, 한 시간 반 걸리니까 안돼, 빨리 먹고 후딱 가야지. 언제나 코카콜라. 코카콜라. 와, 병콜라 대박. 기포가 사정없네. 반대발. 야, 갑자기 막 콜라 먹었더니 저리네 막. 아, 오케이, that's good. 그냥 달밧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달밧을 먹어서 그런지 아직까지 크게 장 트러블 안 왔습니다. 이게 달, bean, bean soup.
Dal.
이게 밭. 그래서 달밧. 요거는 뭐라고?
Bapal.
맛벌, 맛벌.
This is chicken.
아, 아, 치킨 달밧.
Chicken dal bhat.
<laughs> Right.
This is panchan.
반, 반찬, 반찬.
Curry. And side dish.
<laughs> 오케이, 반찬.
Mm.
자, 지금까지 여기 와서 하나더 달밧을 여섯 번을 먹었나? 맛은 거의 비슷해. 근데 요런 게 가끔 어떤 데는 좀 맵고 덜 맵고 차이가 있고, 달밧을 제일 좋은 점은 무한 리필이 된다. 치킨 달밧은 치킨은 리필 안 되고 나머지는 다 리필이 됩니다.
त्यहाँ त के थलमा हालिराख्ने प्रेसर छ
हुन्छ हुन्छ
음. 봐봐. 날씨 또 와서 이거 무한 리필.
No, no, you want more rice?
Little, little.
Little?
Little. Little.
Okay, rice.
음. 음, 좀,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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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밥을. And this potato curry?
तरकारी अब तरकारी साग. This this one also.
음. 아, 까리까리 싹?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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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his one.
어, this one.
Like this. तरकारी र तर साग.
음, 까리까리 싹. 오케이.
तरकारी र साग.
까리까리 로 싹.
Yeah.
오케이. 밥을, 아이고, 미, 밥을 그냥. 그래서 이게 네팔 사람들은 좋은 거예요. 같은 돈에 어, 무한 리필이니까 많이 먹을 수 있는 거지. 아, little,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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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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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싹, 싹.
네팔 이렇게 가이드나 포터들이 롯지에서 먹는 거 보면 양이 되게 적어요. 아침에는 뭐 토스트 같은 거 뭐 이렇게 양이 작은데 얘네들이 소식하는 게 아니에요. 더 먹으려면 돈을 주고 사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그냥 주는 만큼 먹는 거고, 달밧은 무한 리필이 되니까 많이 먹고 싶지만 돈을 아끼려고. 우리 친구들 점심 먹을 때 보면, 이 달밧 먹을 때 보면 양 어마어마합니다. 자, 봐봐. 지금 좀 전에 밥을 이렇게 한 공기 주는데 잠깐 사이에 리필하니까 두 배가 됐어. 이게 달밧의 힘, 달밧 파워. 음.
Dal bhat power, twenty-four hours.
달밧 파워. 어?
Dal bhat power twenty-four hours.
아, 달밧 파워 twenty-four hours. 오케이. 하루 종일 하루 잼드락 달밧 파워. 잼드락 달밧 파워.
कसले को कसरी हो र ट्रिट गर्ने?
자, 다른 음식들은 많이 높아지진 않았어요. 뭐 이거는 아래 가면 아까 시누와 정도까지 가면은 한 육백 루피 정도 한다는데 지금 칠백오십 됐거든요. 요건 괜찮은데 치킨 달밧, 그리고 치킨 달밧이 시누와에서도 칠백, 팔백이었는데 지금 천이백 됐어. 그러니까 치킨 요거 고기 때문에 갑자기 사백 루피, 사천 원이 더 붙었네. 고로 나는 이제부터 치킨 달밧 말고 그냥 달밧을 먹을 거다. 여기가 도반이잖아. 이게 어퍼 도반인데 여기까지만 딱 고기가 온대요. 그 위부터는 이제 고기가 없다고. 근데 가끔 양고기 정도는 올라가는데 일단 이게 무겁기도 하고 그래서 it's not uh, because of some holy thing.
Yeah, because of because of holy thing.
어? 아, because of holy thing?
Yeah.
The mountain's holy thing, holy place.
Yeah.
So that's why 여기 이상부터는 여기 신성한 곳이기 때문에 고기를 안 가져온다 하네요.
Yeah.
But why sheep is allowed?
Here people
어.
For pray God.
오케이, 오케이.
Sheep for pray God.
아, 양은 올라가는데 기도하려고 간대요.
응.
그 제물로 바치는 거지. It's not for us.
Yeah.
<laughs> 오케이. 참, 그리고 대부분의 롯지 화장실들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깨끗해서 보여드리는 건데 아래는 푸세식이고 저기 쓰레기통. 요거 항상 물을 쓸 수 있게 해놨어요. 볼일 보고 요 물 뿌리, 물 뿌리면 됩니다. 그래도 웬만한 롯지의 화장실 상태는 되게 깔끔해서 괜찮아요. 여기는 이제 샤워실 같이 있는 화장실인데 특이하게 샤워실 같이 있는 화장실은 저렇게 좌변기가 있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대부분 롯지가 또 그래서 그런 것 같아. 여기도 물나오는 데 있고 요게 이제 가스로 떠가는 뜨거운 물. 시간대 잘못 걸리면 미지근한 물 나올 수 있으니까 요것도 타이밍을 잘 맞춰야 돼. 여기 옷걸이 있는 건 그래도 양호한 거야. 이제 또 출발해야죠. We are in the mood for the melody. Just feeling alright. 그날 우연히 내가 세상에 태어나 또 오라는 하나 들었지. 미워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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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 없이 아낌없이 아낌없이 사랑을 주기만 할 때 백만 송이 백만 송이 백만 송이 꽃은 피고 힘들어. 그립고 아름다운 내 별나라로 갈 수 있다네.